기관지 건강에 좋은 3가지. 1. 깨끗한 공기를 숨쉬기. 실외 공기는 미세먼지와 다양한 화학물질로 오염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오염물질은 호흡기 건강에 해로울 뿐 아니라 만성 폐쇄성 폐질환 같은 호흡기 질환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따라서 실내에서 깨끗한 공기를 유지하고 실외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여 호흡기 건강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규칙적인 운동. 규칙적인 운동은 기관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운동은 호흡 근육을 강화하고 기관지를 넓히며 호흡기 건강을 개선합니다. 특히 체력 단련을 통해 최대 산소 섭취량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이는 기관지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3. 영양 공급. 영양소는 기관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비타민C와 E, 칼슘, 마그네슘, 오메가-3 지방산은 호흡기 건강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